겁나게 옵니다. 지금 우산이 차에 있어가지고 지금 뭐 벌써 장마인가? 어우, 때린다, 때려. 섬에다가 기계 갖다 놓는 것 같네요. 마키노 밀링 이거 좋습니다, 이거. 그 다음에 통일 선반 410에 1050. 그 다음에 KU세이키 선반. Y축을 너트를 교환해 가지고 백래시도 이제 많이 좋아졌고, 아, 기계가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와시노 소형 선반. 이거는 뭐 좀 오래된 것 같은데 이게 Y축 백래시가 없어 지금 뭐가. 그 다음에 좌우 백래시도 양호하고 소음도 이제 고치는데 돈 많이 들었죠, 이거. 그 다음에 옵티멈 선반. 그 다음에 메탈워커 탁상 선반. <coughs> 그 다음에 이제 보루방들이 좀 있는데 삼천리 410 23mm 보루방. 그 다음에 튜브꼽기 선반. 그 다음에 파트너 1호반 밀링. 그 다음에 이제 원형 토끼개, 자동으로 이렇게 계속 잘라주는 기능이 있죠. 만능절단기 하천선반 380에 750. 그 다음에 소형 밀링. 그 다음에 이건 중국제인데 러시아 기술 제휴해 가지고 만든 건데 뭐 이런 밀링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드릴 공구연마기 손타.
기계는 하여튼 손이 많이 가면은 좋아지긴 해요. 계속, 계속 손 가고 닦고 광내고 칠하고 이 세 가지 수리하고 고치고 뭐 이런 것들이 자주 계속 누적이 되면은 점점 기계는 좋아지게 돼 있어요. 시간이 투자되면은 투자된 만큼 좋아져요. 그 다음에 옵티멈 선반 360에 1000, 360에 1000짜리 선반입니다. 옵티멈 선반 360에 1000. 방진구도 다 있어요. 이거는 이와시타 예쁘죠? 그 다음에 이거는 화천 선반 520에 2000짜리, 화천 선반 520에 2000짜리. 전에는 이제 녹색이었는데 색깔을 제가 다시 칠했습니다. 이 색깔이 녹색은 좀 올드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 색깔이, 이 선반이 좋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bandsaw, 각도 bandshaw가 두 개가 있습니다. 조지 거, 조지 300파이 자르는 bandshaw입니다. 300파이 자르는 bandshaw가 있고, 그 다음에 유압식 그 C형 만능절단기, 유압식 C형 만능절단기가 있고, 그 다음에 radial이 있고, 그 다음에 <coughs> 아이소베라는 그 radial 타입 드릴 머신이 있습니다. 아이소베라는 radial 타입 드릴 머신이 있습니다. 잘 만들었죠. 그 다음에 대구중공업 선반이 있고, 그 다음에 화천 선반 460에 1500짜리 선반이 있는데 상태가 양호합니다. 베드가 좋아요. 베드가 좋고 기본적인 상태가 양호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오쿠마 선반, 동양 오쿠마 선반 450에 800짜리 선반인데 든든하게, 되게 튼튼하게 잘 만들은 선반이죠. 기계는 여기까지 있습니다. 기계는 남북 MBTD 420도 있고, 아무튼 이번 주는 이렇게 시간이 갔고, 이제 앞으로는 더 공격적이고 더 많은 시간을 더 투자를 해야 되겠다, 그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. 더 효과적이고 더 집중력 있게 그렇게 시간 사용을 하려고 합니다. 이번 주 하루 수고하셨습니다.